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흑춘지 거리분이 꽃이 아주 백송이가 넘어서 제 입이 빵 벌어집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또 세 개 아주 예쁜 아이들이 또 영상 담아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할인한 아이들 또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정원수들, 아이 봄에 못 심어서 아쉽다 하신 분들 정원수들도 어, 귀한 정원수들, 하이트 미스 하이트 라일락, 또 핑크 라일락 봄에 또 못 심으신 분들, 홍포도 아주 이런 봄에 하얀 꽃이 피는 미선나무, 미선나무 저희는 아주 묵은둥인데요. 그리고 이 아이들 공조팝, 소주조팝, 덴마크 무궁화 아주 예쁘죠. 덴마크 무궁화는 연중 베란다 정원에서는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칠천 원입니다. 가장 먼저 얼굴을 보인 애기 해바라기랍니다. 애기 해바라기는 어, 우리 강산에서 추천하고 싶은 어, 꽃이라, 꽃이죠. 애기 해바라기인데요. 지금 애기 해바라기 이 아이들 이만 원씩 하는 분입니다. 이만 원씩 하는 분인데요. 어, 오늘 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애기 해바라기 지금 꽃대들이 모두 다 물려 있고요. 얘들 이만 원 하는 아이 오늘 만 원씩인데요. 애기 해바라기 얘들은 아주 키가 어, 팔십, 칠십 정도 되는데요. 아주 이렇게 이따 꽃 전체적으로 찍어져 있는 사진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밝은 해바라기고 지금 꽃 피었다가 또 음, 바로 잘라주시면 가을에 다시 한번 피는 애기 해바라기랍니다. 아주 가을에 늦가을에 밝게 꽃송이가 굉장히 많이 달리면서 잎은 이렇게 솔잎처럼 이렇게 생긴 아주 애기 해바라기 이 아이들 이만 원 하는 아이 오늘 만 원이랍니다. 애기 해바라기 핑크 베르가못이랍니다. 핑크 베르가못 이 아이들 여덟 개에 만 원이죠. 늘 보여드렸던 핑크 베르가못은 꽃이 울생해서 이렇게 아주 탐스럽게 피는 아이들 핑크 베르가못 이렇게 보시면 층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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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꽃들이 핀답니다. 핑크 베르가못.
달콤한 향기가 정말 가득한 치자입니다. 달콤한 향기가 정말 가득한 치자, 꽃송이들 정말 정말 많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장마기간에 이 아이들 아주 향기로 어, 집안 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버터플라이, 버터플라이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아니 꽃이 아니지, 잎이죠. 버터플라이들, 이 아이들 버터플라이 얘들 만 사천 원이랍니다. 버터플라이입니다. 그리고 해피블루, 해피블루 이렇게 꽃이 피는 이 아이들 해피블루랍니다. 지금 이렇게 꽃대 물려 있고요. 얘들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해피블루랍니다. 해피블루 사천 원이랍니다. 차밍루비, 차밍루비는 이런 신엽이 있는 아이로 보내드립니다. 신엽이 있는 아이들은 다 꽃이 올라오기 때문이람. 차밍루비 사천 원, 무늬 만천 원 세대, 얘들 무늬 만천 원 세대, 이렇게 있는 아이들 무늬 만천 원 세대, 이 아이들 어제 할인했지요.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덴마크 무궁화, 아우 예쁘죠. 확성기처럼 꽃이 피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덴마크 무궁화입니다. 덴마크 무궁화 얘들 삼만 이천 원입니다. 덴마크 무궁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중빨간색 병꽃이랍니다. 중빨간색 병꽃, 아주 빨간색 병꽃, 이 아이들 만 천 원입니다. 중빨간색 병꽃. 향수, 향수 장미입니다. 향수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피는 향수 장미 세 개 있는데요. 지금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꽃망울을 만들고 있고요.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피기 때문에 베란다 정원에서는 연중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피는 향수 장미, 아주 향기 굉장히 크고요. 꽃은 대릉꽃이랍니다. 향수 장미 사 개 향수 장미 어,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사 개 향수 장미 삼만 원 하는 아이 발렌타인이랍니다. 꼭 가지가, 가지가 이십 가지가 넘는 발렌타인, 발렌타인 자스민이랍니다. 향기는 초코 향이 아주 강하게 나고 모두 다 꽃대가 탐스럽게 달려있는 발렌타인이랍니다. 이 아이 발렌타인 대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발렌타인 대. 오늘은 어, 귀한 정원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는 이렇게 가을까지 잎에서 향기를 보시고 여름에는 꽃과 잎과 함께 볼 수 있는 산수국, 올동되는 산수국 이 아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한입 체리 세이즈, 이 아이들 한입 체리 세이즈 아주 짱짱한 아이들이랍니다. 올동되는 아이들 세 개 만 원이랍니다. 한입 체리 세이즈 이 아이들 세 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또 천연설탕 스테비아, 제가 늘 권장하고 추천하고 싶은 어, 오늘 해바라기도 추천합니다. 정말 해바라기 꽃 아주 팍 씁니다. 천연설탕 스테비아 팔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천연설탕 스테비아 팔천 원. 버들마편초, 버들마편초 이렇게 있는 아이들 버들마편초 여덟 개 만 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핑크 벨가못, 조금 전에 핑크꽃 보셨던 핑크 벨가못 여덟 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찔레입니다. 찔레, 복색 찔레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복색 찔레, 이 아이들 구천 원대 가는 아이 복색 찔레, 지금 다시 이렇게 꽃들 피어나는 복색 찔레, 예, 오늘 오천 원 합니다. 에렌지움 두 개 오천 원이랍니다. 청보라 에렌지움 두 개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새우초입니다. 새우초 아주 베란다 정원에서 연중꽃을 보실 수 있는 새우초 만 삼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제가 특별 할인했지요. 바닐라 수국입니다. 이렇게 올동되는 아이, 꽃이 굉장히 개화기간도 길지만 올동이 아주 최강으로 잘 때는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애목대로 나가는 아이들도 있을 거랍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풍성하니 키우실 분들, 이 아이들 이렇게 된 아이들, 얘들 오늘 애목대, 애목대라 했다. 할인하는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바닐라 수국, 이렇게 꽃이 피는 바닐라 수국, 이 아이들 일 번 바닐라 수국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디아텀, 아디아텀 이 아이들 삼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무늬꽃땡강, 무늬꽃땡강 이 아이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스파트, 스파트 이렇게 있는데요. 베란다에서 공기정화식물 음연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스파트 삼천 원. 얘는 베란다에서 키우는 대모루, 대모루 이 아이들 팔, 구천 원 하는 대모루 사천 원입니다. 대모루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빨간 장미 사, 사파이어, 아우 예뻐요. 진짜 실물은 얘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빨간 장미 사파이어 팔천 원. 그리고 자엽 국수나무, 우리 꽃님 한 분이 아우 정말로 정말 예뻐서 이웃집에 심어놓은 키운 것 보고 구매합니다 라고 했던 수입 자엽국수나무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는 아이치아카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이지아카 빨간 무늬가 핑크색 무늬가 유난히 예쁜 애목대 아이지아카랍니다. 그리고 음 빨간색 빨간색 붓둘레아랍니다. 빨간색 붓둘레아 마당정원에서 향기 있는 애성입니다. 애성이고 얘들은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애성 빨간색 붓둘레아 올통되는 아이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laughs> 포도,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홍포도 만 이천 원입니다. 홍포도 만 이천 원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아우 향기 굉장히 좋았죠. 정말로 정말 향 맛있어요. 얘는 핑크 미스김 라일락, 아니 미스김 라일락이 아니죠. 화이트 라일락, 핑크 라일락 각각 삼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올동되는 아이들 화이트 라일락, 핑크 라일락 삼만 이천 원씩입니다. 올동되는 아이들 향기 정말로 좋았습니다. 봄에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꽃이 피는 꽃 굉장히 많이 피는 앙꽃만다빌라 삼만 삼천 원입니다. 앙꽃만다빌라 할인해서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세작베고니아는 연중 베란다 정원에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 <laughs> 베고니아들은 한꺼번에 후루룩 폈다 후루룩 지는데 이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작 베고니아 얘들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꽃도 백 일 동안 가지만 꽃은 팝콘처럼 톡톡 피게 피고요. 자엽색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핑크 말발도리입니다. 핑크 말발도리, 핑크 말발도리 만 원이랍니다. 올동되는 핑크 말발도리 만 원입니다. 애목대로 반듯하니 잡아져 있는 베란다 음이온이 많이 나오는 공기정화식물 만 삼천 원. 거리베고니아, 거리베고니아입니다. 거리베고니아 이 아이 구천 원. 코브라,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이만 삼천 원. 그리고 마리아 베고니아, 마리아 베고니아입니다. 마리아 베고니아 만 사천 원. 아마 이 아이는 나간 것 같아요. 벵갈나무입니다. 벵갈. 벵갈 이렇게 된 아주 벵갈 예쁘게 우수영이 예쁘답니다. 벵갈 만 사천 원. 이 아이 인디아입니다. 인디아 이렇게 생겼는데요. 인디아 이 아이 이만 이천 원. 그리고 보석금전수 얘는 이만 삼천 원, 사천 원 가는 아이들이죠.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익소라도 나간 것 같긴 한데요. 오천 원이랍니다. 보라 안시리움 칠천 원, 알로카시아 만 육천 원이랍니다. 알로카시아 만 육천 원입니다. 팜파스그라스입니다. 팜파스그라스 아주 가을에서 여름 가을에서 멋진 정원을 꿈꾸시는 분들 팜파스그라스입니다. 이렇게 팜파스그라스는 대중소가 있는데요. 크기에 따라서 대중소가 다르답니다. 넓은 정원은 삼 미터 이상, 이 아이들이 삼 미터 이상 꽃대가 올라온다 보시면 되고요. 가정집 정원은 이 미터 이상 올라오는 심으시면 좋고요. 소 미니 정원은 일 미터 정도 올라오는 아이들 두 개 이렇게 해서 음 만 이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추운 지역은 일 차 보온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되지만 추운 지역에서는 이렇게 부직포로 가을에 한 번 정도 비늘이나 이렇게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대 삼 미터 이상, 중 이 미터 이상, 소는 일 미터 이상, 그리고 대, 대중, 소 이렇게 했는데 두 개에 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아우 이 아이들 흰, 음, 아주 지브라 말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얘는 지브라 네 개 만 원. 그리고 얘는 마당정원의 난 같은 아이, 이 아이도 흰줄무늬 억새, 흰줄무늬 억새 만원, 말 지브라 만원 네 개씩입니다. 그리고 핑크 무율리입니다. 핑크 무율리는 여덟 개 만원, 핑크 무율리 여덟 개 만원, 화이트 무율리는 두 개에 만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 아주 인시그니스, 인시그니스랍니다. 인시그니스 야이 구천 원이랍니다. 인시그니스 구천 원. 구페아입니다. 구페아 이렇게 아홉 번 꽃이 핀다는 이렇게 멋지게 에데로 수형도 잡아져 있는 구페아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디아텀이라 하는데요. 이 아이는 고사리로 제가 했습니다. 아디아텀 고사리 오천 원. 그리고 지꼬리풀이랍니다. 지꼬리풀 두 개, 지꼬리풀 두 개 오천 원씩이랍니다. 두 개 오천 원. 월동되는 아이들 지꼬리풀 이렇게 두 개 오천 원씩이랍니다. 흑진주 아주 셀 수 없을 정도로 백 개 이상이 되는 흑진주, 꽃이 백 개 이상 달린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다이아몬드 대품 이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알보몬스테리아, 알보몬스테리아 예, 묵은둥인데요. 이 아이는 신엽이 아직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들 아주 무, 묵은둥이들은 예, 아주 뭐 이분 어우 여기 신엽, 어 여기 신엽 나오고 있네요. 봐볼까? 약간 신엽이 눈 촉을 트는 것 같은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들 알보몬스테리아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 아이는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육 번 알보몬스테리아 이렇게 첫 번째 잎, 그리고 이 아이가 두 번째 잎, 이 아이가 세 번째 잎이었는데요. 지금 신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공기정화식물 알보몬스테리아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육 번. 그리고 얘는 무늬천사의 나팔, 무늬천사의 나팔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에키네시아, 그리고 적색 에키네시아, 오렌지 에키네시아 이렇게 있는데요. 각각 만 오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얘들은 어, 노랑 핑 노랑 <laughs> 노랑하고 얘는 사천 원씩이랍니다. 얘는 음 에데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에데 에데 에키네시아 얘들은 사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핑크 셀릭스, 봄의 꽃보다 더 예쁘다고 우리 꽃님들이 칭송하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렇게 잡아서 다 나가는 아이들, 이렇게 잡아서 나가는 아이들 한 개 만 원씩이랍니다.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 이 아이 내년에는 사만 원 이상 가는 아이가 되지요. 밥티시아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예, 오늘 할인해서 밥티시아도 할인합니다. 오늘 할인해서 만 구천 원이랍니다. 예, 마당정원에 심어져 있는 밥티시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는 땅콩 같은 이렇게 잎장을 가졌는데요. 잎도 굉장히 예쁘죠. 밥티시아. 그런데 밥티시아의 매력, 정원에서 이렇게 작품처럼 이렇게 작품처럼 밥티시아를 키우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내년에 판매하면 얘는 이제 어, 오만 원 정도 아마 갈 아이들이랍니다. 저 아이들 키워서 이렇게 멋스럽게 밥티시아, 이렇게 밥티시아는 이렇게 다리가 긴 새다리처럼 해서 이렇게 분수처럼 키운답니다. 지금 제 아이 오늘 할인해서 만 구천 원인데요. 이렇게 크게 키우고 보라색 꽃이 피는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 저 아이 어, 만 구천 원이랍니다. 할인해서. 그리고 스토케시아, 늘 보여드렸던 저희 마당 정원의 스토케시아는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요. 제가 판매하는 아이들은 꽃이 안 피었답니다. 스토케시아도 늘 가을까지 꽃이 피지요. 솔잎도라지입니다. 솔잎도라지, 이런 아이들 솔잎도라지 이렇게 분에 담아져 있는데요. 솔잎도라지 이 아이들 팔천 원입니다. 제가 판매하는 밥티시아는 지금 이 아이들이랍니다. 흰색, 어, 핑크색, 보라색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꽃이 없기 때문에 다 랜덤이랍니다. 이 아이들 육천 원이랍니다. 밥티시아 육천 원입니다.
왜? 청보라 에렌지움입니다. 제가 판매하는 두 개의, 두 개의 지금 오천 원씩 판매하는 청보라 에렌지움, 청보라 에렌지움 이 줄기까지도 이렇게 청, 어, 보라색으로 되어 있답니다. 꽃은 이렇게 작고 귀여운 보라색이랍니다. 청보라 에렌지움 심으실 때는 이 아이들 아주 햇빛이 짱짱한 곳에 보여 심으셔야만이 꽃의 색감이 예쁘고요. 그리고 어, 양분이 좀 적은 땅에 심으셔야만이 얘들이 아주 예쁘답니다. 두 개의 청보라 에렌지움 두 개에 <laughs> 오천 원이랍니다. 아, 예쁘죠? 세이지입니다. 세이지. <laughs> 어, 얘는 무슨 세이지지? 음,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그냥 가면 안 돼요. 선물 받아가세요. 선물. 왜? 우리 집 오셨으면 선물들을 받아가셔야 돼. 얼른 오셔. 얼른 오셔봐. 얼른 오셔봐. 선물. 얼른 오셔봐. 얼른 오셔봐. 뭔 가질러 오셨어도 선물 가져가셔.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된다, 다음에.
다음에? 뭐? 아이고, 신랑이 많이 만들어내, 만들어 놔서 괜찮아. 사온 것도 있지만. 아이고. 아, 또 드릴라고 했더니 그럼 다음에 오셔.
밥티시아 이 아이들을 내년에 멋지게 키우시면 아주 정원에서 이렇게 가득 아주 땅콩 같은 잎들이 늦가을까지도 아주 예쁘답니다. 밥티시아 학처럼 키우실 수 있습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큰 공 에나멜이랍니다. 얘는 아주 큰 공 에나멜, 정말로 정말로 큰 공 에나멜인데요. 지금은 분해 심어져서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삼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큰 공 에나멜, 아주 아주 큰 에나멜이랍니다. 고급 정원수 세프리아입니다. 세프레아 만 원이랍니다. 숫잔대, 숫잔대입니다. 숫잔대, 이 아이들 숫잔대 만 사천 원, 일 번 숫잔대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블루 아주 아주 꽃 많이 필 아메리칸, 오늘 오후에는 정말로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블루 이 아이 만 이천 원. 그로산드리아, 그로산드리아입니다. 그로산드리아 이 아이들 만 원. 그리고 음, 얘는 어디 갔나? 얘는 얘 이름표가 없네. 이 아이는 그로산드리아. 그리고 레드콩고, 레드콩고입니다. 레드콩고, 레드콩고 만 이천 원. 미선나무입니다. 미선나무 아주 봄에 멋스럽게 피는 미선나무 아주 지금 오래된 아이랍니다. 미선나무 이만 오천 원, 아마 삼만 오천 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얘는 어, 공조팝입니다. 공조팝, 공조팝, 공조팝입니다. 공조팝, 공조팝 삼만 구천 원. 얘는 소주조팝이랍니다. 소주조팝. 소주조팝은 정말 귀하지요. 소주조팝 이렇게 되어 있는 소주조팝 이 아이 오만 오천 원이랍니다. 공조팝은 삼만 구천 원, 소주조팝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목수국 여섯 대 목수국 만 오천 원. 프록스입니다. 프록스 지금 꽃이 져서 그렇지 이렇게 똑같은 프록스 이 아이들 대프록스 이만 삼천 원, 대프록스 이만 삼천 원, 소프록스, 소프록스 똑같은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올동되는 아이들이랍니다. 엔젤카랑코에, 엔젤카랑코에 이렇게 꽃이 피는 엔젤카랑코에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 엔젤카랑코에 칠천 원씩이랍니다.
안개꽃입니다. 안개꽃. 이 아이들 꽃이 지고 다시 피는 올동되는 안개꽃들 칠천 원. 노벨리아도 꽃이 지고 다시 노벨리아도 계속 연육꽃이 피기 때문에요. 노벨리아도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펜타스입니다. 펜타스. 이렇게 꽃이 피는 아주 꽃이 계속 피어나는 펜타스입니다. 펜타스 대분. 펜타스 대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